마이옥션 경매 이익규 차장입니다. 오늘은 고양시 덕양구 현천동 토지에 나왔습니다. 현천 아이씨 남측에 위치한 한적하고 조용한 마을인데요. 주위는 단독주택, 근린시설, 창고 등이 소재합니다. 우리 경매 토지는 팔십오 평, 감정가격은 오억 육천만 원입니다. 현 시세 및 매물을 잘 분석해서 적정 입찰가를 산정해야겠습니다. 우리 토지는 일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서측 삼 미터, 북서측 육 미터 포장도로와 접하고 있으며 가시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그런데 우리 경매 물건은 조금 특이점이 있습니다. 본 경매 토지 지상에 매각에 포함되지 않은 건물이 있는데요. 본 부동산을 낙찰받는다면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달라지게 됩니다. 이러한 경우 법정지상권의 성립 여부를 따져봐야 하는데요.
성립, 불성립 여부에 따라서 낙찰 후 출구 전략이 달라지게 됩니다. 먼저 성립한다면 토지 소유자, 즉 낙찰자는 건물 소유자에게 시세에 맞는 땅 사용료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상업지구 내 부동산이기 때문에 지료 수익만으로도 낙찰자는 성공적인 투자인 셈이며, 만약 건물 소유자가 지료를 납부하지 않는다면 토지 소유자는 부당이득금을 원인으로 건물을 경매 진행시킬 수 있습니다. 향후 건물만 경매가 진행되고 입찰기일이 잡힌다면 타인의 토지에 올라가 있는 건물만 낙찰받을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럼 수회 유찰 후 건물 경매 가격은 낮아지고 결국 토지 소유주가 헐값에 단독 입찰로 건물을 낙찰받으면서 토지 건물 모두를 취득하고 사건은 마무리됩니다. 둘째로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을 시에는 토지 소유자는 건물 소유자를 상대로 건물 철거와 토지 인도 및 부당이득금 청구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 또한 결국 건물이 철거되거나 경매가 진행되어서 토지 소유자가 토지 건물 모두를 저렴하게 취득하게 되고 사건은 종결됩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당사자 모두가 협의 의사가 있다면 조정 성립 후 합의점을 찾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법원 현장 조사 시 인접 주민에 의하면 주택 두 동에 임차인이 거주 중이다 라고 진술하였습니다. 제시외 건물에 대한 전입 열람 내역을 보면 총 다섯 명이 등재되어 있습니다. 상세 분석을 통해서 낙찰자가 인수할 사항인지 확인하고 입찰 참여해야겠습니다.
본 경매 물건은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 사건입니다. 이와 같은 경우 지분 소유자 중 어떠한 누구라도 공유자 우선매수 신고 제도를 활용할 수 없기 때문에 이해관계가 없는 우리에게는 지분 소유자들과 동일하게 입찰 경쟁해야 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관련 사건을 살펴보면 과거 지분 소유자 중 일부가 다른 지분권자를 상대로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
소유자가 다수인 본 부동산을 각각의 소유 지분만큼 면적대로 나눠달라는 주장을 한 것인데요. 판사의 결정은 이렇습니다. 토지를 각 지분 크기만큼 분할하는 것이 부동산의 가치를 하락시키고 소유자들 간 의견이 일치하지 않아 협의점이 없으니 본 토지 전체를 경매 진행시키고 제삼자의 매각을 통해서 현금으로 각 지분만큼 배당 수익받아 청산하라는 것입니다. 지분 소유자들은 본 부동산이 당연히 높은 가격에 낙찰되길 바랄 것입니다. 나아가 지분 소유자 중 본 부동산을 매도하는 데 반대했던 당사자들은 입찰에 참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따라서 경쟁 입찰자의 입찰 가격을 사전에 잘 분석해서 안전하게 입찰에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적도와 토지 이용 계획원을 보면 약 십오 평가량이 북측 도로와 저촉되어 있습니다. 이 점 또한 감안해서 적정 입찰가를 산정한 후 안전하게 낙찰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현천 아이씨, 남고양 아이씨 인근 소형 대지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마이옥션 경매로 문의 주시면 낙찰 도움드리겠습니다. 덕양구 현천동 토지 현장 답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적도와 토지 이용 계획원을 보면 약 십오 평가량이 북측 도로와 저촉되어 있습니다. 이 점 또한 감안해서 적정 입찰가를 산정한 후 안전하게 낙찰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현천 아이씨, 남고양 아이씨 인근 소형 대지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마이옥션 경매로 문의 주시면 낙찰 도움드리겠습니다.